자, 오늘도 두 사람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마르다와 마리아. 자, 마리아는 좀 관계 일 중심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리아는 좀 관계 중심적인 사람으로 좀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둘이 친자매예요. 친자매인데 마르다는 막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막 충동적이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마리아는 조용하고 좀 사색적이고 그런 성향의 성품의 사람이었죠. 이 요한복음 11장에 보시면 좀 이 가정사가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라 라고 말씀 있죠. 자, 이게 이제 누가복음 좀 전에 읽은 그 등장인물 둘과 똑같은데 마리아는 이제 향유를 붓던 나중에 향유 붓던 마리아는 똑같은 사람이에요. 자, 병든 나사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딱 3명 살렸어요. 죽은 사람 딱 3명 살린 중에 한 명이 나사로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사랑하고 되게 신경 많이 쓰신 그런 집안이겠어요. 자, 이런 집안입니다. 자, 그런데 이쯤에서 질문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 마르다 마리아 둘 다 구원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네, 마르다 마리아 둘 다 구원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겠죠. 네, 받았겠죠. 요한복음 예. 자, 11장 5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인데 감히 우리가 구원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네, 이들은 분명히 구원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마르다 마리아 진실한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 성품과 기질이 다름이 분명하다는 사실이 드러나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구원받은 자들 안에서도 네, 다 기질이 다르다. 우리 모두가 사실 다 달라요. 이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네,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나 자신이 되려 한다. 좀 이해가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내 중심, 뭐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말이 아니라 유일한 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하게 작품으로 만든 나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다르고요. 부모와 자녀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남자 여자가 다르고요. 뭐 가족도 다 다르죠. 다른 가족 사진 옷 입고 찾느라고 좀 힘들었어요. 네, 기질, 생각 이런 게 다 달라요. 네, 남자 여자는요 탁구 칠 때 다르죠. 남자는 바로 예, 남자끼리 탁구 칠 때 어떻게 해요? 한두 번 못 가요. 얍실하게 이렇게 서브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승부사 바로 이기는 거예요. 여자들은요 계속 왔다 갔다 하게 공을 줘요. 왜냐? 왔다 갔다 하는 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대화, 관계형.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승부욕이 먼저고 여자는 대화가 우선적이라는 게 좀 이렇게 드러나죠. 제 아내와 저가 되게 달라요.
제 아내와 저랑 사귀다가 잠깐 헤어진 적이 있었어요. 네, 그 장모님이 반대하셔가지고 헤어지고 나서 나중에 이제 너무 다시 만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2012년 9월쯤에 강남역에서 아내를 다시 만났어요. 예, 불러가지고 만났는데 아내가 너무 이쁘게 입고 온 거야. 예, 제가 무슨 생각했게요? 아, 이 여자가 나랑 다시 잘해보고 싶구나. <laughs> 네, 저는 이 생각을 하고 막 좋게 막 나갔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아내한테 들은 얘기예요. 아내는 무슨 생각했게요? 난 오빠 없어도 열심히 잘 살고 있어. <laughs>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 <laughs> 예, 그런 이렇게 서로의 생각이 다른데도 결혼한 거 보면 되게 신기합니다. 그죠? 어쨌든 다 달라요. 엄마의 생각, 아들의 생각 이런 것도 다 달라요. 예, 제가 어릴 때 수호야 밥 먹어라 우리 엄마가 말씀하시면요, 바로 가나요? 안 가요. 왜냐면 바로 가면 항상 밥이 안 차려져 있어요. 네, 예, 물론 이제 엄마는 따뜻한 밥 주고 싶어서 이제 그때 푸잖아요. 근데 우리는 불러도 가봤자 다 안 차려져 있으니까 나중에 가고요. 엄마는요, 네, 한번 오랄 때 안 오니까 미리 부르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또 따뜻한 밥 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나중에 또 미리 부르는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각자가 다 다르고 기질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교회에서는 네, 어떨까? 네, 다 다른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틀림이 아니라 다르다는 것을 네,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각장애인들한테 한번 이 냉장고를 한번 만져보라고 했다고 해봅시다. 어떤 시각장애인은요, 이 냉장고 안을 넣고 어우 차갑네, 야 냉장고는 차가운 거야 라고 대답할 거예요. 어떤 시각장애인은요, 겉에 딱 이렇게 만져보고는 어우 이거 매끈매끈하네, 이게 큰 기둥 같아 라고 대답을 하겠죠. 어떤 시각장애인은요, 여러분 냉장고 뒷판에 보면 열판 있는 거 아시죠? 뒷면에 열판을 잘못 만졌다가 아 뜨거워, 냉장고는 뜨거운 거야 라고 대답을 했다고 쳐봅시다. 자, 보세요. 이제 서로 내 것이 맞다고 우기면, 네, 다른 사람은 틀렸어 라고 재단해 버린다면 냉장고의 전체적인 것을 보지 못하겠죠. 네, 그런데 서로 이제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냉장고의 더 큰 부분을 이해하고 알 수 있게 되는, 더 성장하고 네, 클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자, 이것 내 것이 맞다고 이제 우기는 것, 네, 이것 이게 바로 내 중심주의, 예, 이것을 바로 죄성이라고 합니다. 네, 죄성. 아담과 하와의 선악 사건 이후로 우리가 다 이 기능이 다들 고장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중심이 내 중심으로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내 중심주의. 그래서 우리 아들, 딸, 예, 한 3, 4살 때쯤인가 가장 먼저 배운 단어가 뭔지 알아요?
네, 제가 정말 봤어요. 정말 그 말 하나 <laughs> 그 얘기 막 들어가지고 가장 먼저 배우는 단어가, 네, 물론 엄마 아빠 다음으로, 엄마 아빠는 가장 먼저 하는데 그 다음으로 내 거, 내 거야, 내 거, <laughs> 내 거, 내 거를 먼저 배워요. 자, 여러분 이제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목장 안에 있는 양들은요, 각기 다른 특징들을 다 갖고 살아요. 모든 양이 다 똑같을 수 없습니다. 사소한 의견 차이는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서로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 안에는요, 마르다 같은 형도 있을 것이고 마리아 같은 성도들이 공존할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다르다고 무시하지 말고요. 은혜가 없다고 저 사람 큰 그림 못 본다 막 이렇게 하면서 나와 다르니 그 사람 자르자 이렇게 하는 거는 큰 손실을 입게 될 가능성이 너무 크다는 거죠. 자, 교회 안에서요, 다 마르다만 있으면 자, 일중심적이죠. 네, 다 마르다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일은 되게 잘 될 거예요. 막 식당 봉사하고 막 주차 차량 <clears throat> 원활하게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이 예배 가운데 충만한 기쁨을 좀 누리지 못할 수도 있겠죠. 자, 반면에 다 마리아만 있으면, 교회 이런 관계 중심만 있으면 너무 조용할 것 같아요. 예배 끝나면 다 가야 되잖아요, 그죠? 아무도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뭐 교회 카페도 없고 식당도 없고 그냥 썰렁하게. 네, 여러분 이 구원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다 서로 각자 기질이 다 다르다는 것, 예, 인정하시고 서로 품어주고 이해하는 분위기가 될 때 더 좋은 것들이, 네, 시너지가 되어 우리 또 젊은이 예배도 마찬가지로 좋아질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자, 그렇다면 이 관계적인 삶을 좀 더 우선순위로 두십시오. 아까 이제 본문을 좀 읽었는데 마르다가 굉장히 걱정했던 걸 우리가 분주했던 걸 알 수 있죠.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지금 주님 앞에 막 얘기 듣고 있는 동생을 보니까 점점, 예, 어때요? 열받아요. 나 지금 주님이 한번 오시면 12제자 같이 오겠죠? 따라다니는 무리들 같이 오겠죠? 적어도 한 20, 30인분은 식사를 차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이게 쉽나요? 혼자? 예, 점점 열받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지금 힘들게 지금 음식 준비 30인분 준비하고 있는데 동생은 저기서 그냥 얘기나 듣고 있네. 그러다 결국 네, 어떻게 보면 좀 폭발인 것 같아요. 폭발. 40절 말씀 보면 예수께 나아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날 도와주라 하소서. 약간 예수님한테 자기 감정이 좀 폭발한 것 같아요. 자, 이런 불평한 마르다에게 예수님 뭐라 하셨죠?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네가 많은 일로 근심하고 있다. 한 가지만 하든지 혹 네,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누가 마르다에게 식사 준비하라고 한 사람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 배고프니 예수님도 나 배고파 준비 좀 해주렴. 아무도 그런 말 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염려거리를 본인 스스로 만들고 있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게 당연하고 라고 본인의 기준에 맞춰 생각을 했겠죠. 여러분, 사탄 마귀가 이 우리의 기질을 좀 이렇게 부추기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 중심적인 사람들은 이 염려 속으로 막 몰아놨습니다. 뭐 명품백도 사야 되고 영성도 길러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공부도 잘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다 잡아야 돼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여러분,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은요 만 가지에 붙들리기 십상이거든요. 네, 돈이 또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라는 말씀처럼 자꾸 그런 것들에 들다 보면 염려가 오다 보면 이것저것 다 붙잡는 이런 그런 마음으로 막 붙들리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은 단 한 가지에 붙들린 사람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구하는 자, 은혜에 붙들린 사람. 반면에 관계 중심적인 사람도 우울함, 자존감 파괴로 이렇게 마귀가 또 많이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그 관계 중심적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은혜, 그거 붙잡아야 돼요. 자, 마리아의 모습 좀 살펴볼게요. 마리아는요, 이제 언니와 달랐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자마자 뭘 꿰뚫어 봤냐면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를 꿰뚫어 봤어요. 마음을 봤어요. 아, 주님이 지금 밥 한 끼 얻어 먹으시려는 게 기쁘신 게 아니구나. 예수님은 지금 복음의 진리의 내용이 너무 급하셨고 그것을 들어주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걸 깨달은 거죠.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좀 이런 정리를 해줬어요. 마르다, 일이 수행되어졌으면 그거 된 거 아니냐. 일 중심적인. 마리아는 그것이 예수님을 기쁘게 했느냐 아니냐를 묻는 거죠. 관계 중심적. 자, 물론 첫 대지에서 말씀드렸듯이 진실한 구원받은 자들 안에 이 두 부류가 다 있어요. 네, 하나님 나라의 일도 돼야 되고 관계도 돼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바울도 필요하고 바나바도 필요하죠. 맞아요. 근데 우리가 서로 일하라고 부르심 받기 이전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네, 사랑 이 우선순위가 좀 잘 돼야 돼요. 요한복음 13장 34절 서로 사랑하라. 요한일서 4장 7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네, 아무도 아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네, 우리가 먼저 사랑하라고 부르심 받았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부르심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보다 중요한 게 좀 관계예요. 다들 알 거예요. 네, 일이 아무리 힘들어도 서로 관계가 좋으면 일이 되게 잘 돼요. 뭐 시너지 효과도 막 일어납니다. 그런데 뭐 일이 아무리 쉬워도 관계가 어려우면 일이 막 안 돼요. 이게 희한해요. 일이 진행이 안 돼요. 이 신원하 교수님의 책 죽음에 이르는 7가지 죄라는 책이 있어요. 기독교 책인데 IVP에서 나온 거.
여기서 7가지 죄를 좀 분류를 하셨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차가운 죄, 교만, 탐욕, 시기, 나태, 이걸 차가운 죄로 놨고, 뜨거운 죄, 정욕, 분노, 탐식, 이거를 뜨거운 죄로 이렇게 분류를 하셨어요. 자, 여러분 어느 죄들이 더 좀 안 좋은 죄일까요? 이렇게 많은 것도 좀 웃긴데 어쨌든 네. 교회, 요즘 오늘날 교회는요, 이 뜨거운 죄를 좀 비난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정욕, 예, 막 성폭행, 성추행 일어나면 막 하잖아요, 그죠? 네, 교회 안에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막 이렇게. 그런데 신하나 교수님은 이 예수님의 저것들을 행적들을 딱 보고 예수님께서도 더 꾸짖고 비판했던 죄가 있다. 그것들이 바로 차가운 죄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뜨거운 죄는 최소한 공동체를 무너뜨리지는 않는데 이 차가운 마음의 죄는요, 인간관계와 공동체를 항상 균열시키고 분열을 일으키는 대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파괴적인 죄로 예수님께서도 여기셨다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될 이유가 또 여기 있어요. 네, 성경에서도요, 우리가 복 받는 것도 바로 관계 문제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욥기 22장 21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운 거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를 내가 가장 싫어하는 그 놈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예, 그 놈이라고 표현해서 미안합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그 사람. 네, 네, 마음속으로만 시작. 너는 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여러분, 제가 살아오면서 제가 청년 때 가장 미워하는 사람이 누구였는지 아세요? 네, 저희 엄마였어요. 저희 엄마가 너무 미웠어요. 왜냐하면 내가 가진 성향들, 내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했던 것들로 내가 영향을 받아서 내가 이렇게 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막 싫어하는 나의 성향들이 다 부모한테 받았다고 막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막 미움이었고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26쯤에 하나님께서 그거를 굉장히 깊숙이 보게 하셨고, 엄마와 그 부분을 얘기하면서 밤새 운 적이 있어요. 둘이. <laughs> 예, 막 얘기하다가 엄마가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내가 이러잖아. <laughs> 예, 밤새 얘기하다가 울고 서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고 그러면서 제가 그때 이후로 사람이 되게 많이 틀려졌어요. 그때 이후로 좀 살도 찌고 저 굉장히 좀 이렇게 막 마른 사람이었는데 어쨌든 제 성격도 되게 많이 변했고 하나님이 제 내면 세계에 치유를 해주셨다라는 것을 그때 굉장히 좀 깨닫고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 가장 어려운 사람과 화목하고 평안하면 복이 또한, 성경을 잘 보시면요, 복이 임하는 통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만남들이에요. 만남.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참 중요합니다. 관계적인 삶을 사시고요. 결국 이 좋은 편을 택한 마리아는요, 나중에 향유옥합을 깨뜨리면서 주님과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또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공동체 분열이 아니라 여러분 평화로 이끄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샬롬을 추구하고 용서를 실천하며 살아갑시다. 이제 적용적인 관점에서 3번을 좀 얘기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자, 마태복음 5장 9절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구약에 보시면 다윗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제가 되게 좋아해요. 다윗은요 용사였어요. 용사. 그리고 뭐 왕이었고, 그리고 마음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런 칭찬을 받는, 저도 그런 칭찬 받고 싶어요. 너무 좋아하는 인물이 다윗인데, 이 다윗이 말년에 뭘 하고 싶어 했죠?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었어요. 자기 손으로. 그래서 뭐 백향목도 준비하고 금도 준비하고 뭐 건축 자재 다 준비해놨어요. 근데 지었나요? 못 지었나요? 네, 못 지었어요. 하나님이 야, 너로는 안 돼. 넌 안 돼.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지을게 라고 얘기하셨어요. 왜 그럴까? 네. 직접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너는 손에 너무 피를 많이 묻어서 안 돼. 그러니까 네가 전쟁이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너는 안 돼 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다 거룩한 전쟁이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전쟁이었는데 그래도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로 성전을 짓지 않고 네 아들 솔로몬을 통해 지을게. 네, 여러분 솔로몬의 뜻이 무엇이죠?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이 뭐냐면 평화, 평강이라는 뜻을 담고 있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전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이 삶이란 곧 평화를 추구하는 삶이다. 이것을 또 예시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죠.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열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평화로 이끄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미워서 내가 기를 쓰고 막 두고 보자, 네, 무너뜨릴 거야, 네, 그런 역할은 아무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얼굴 안 보고 피할 사람 많아지는 관계, 그건 사실 좋은 거 아닙니다. 지금까지 만든 것으로 족한 줄 알고 여러분 앞으로는요 만나는 사람들마다의 관계가 즐거울 수 있도록 여러분 또 노력하시길 바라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자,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회 안에서 이 사회인들보다 더 많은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사회에서는 막 술 먹고 풀고 뭐하고 풀고 막 이러기도 하고 또 때론 끼리끼리 놀잖아요. 거의 끼리끼리 놀잖아요. 근데 교회는요, 모든 부류의 모든 세대에 막 다 각각 다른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어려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평화를 추구하십시오. 네, 평화를 추구하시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또 내 편이 되어주시고, 싸우려 하는 자는 꼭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듯이, 그 날카롭고 칼로 이렇게 막 칼의 언어를 쓰는 자는 꼭 칼의 언어로 망하는 것 같아요. 이 전쟁에서의 칼뿐만 아니라 미움, 편견, 분노 이런 게 다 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관계를 깨지 않고 평화를 추구하는 것, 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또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인 것을 또 알고 나가시길 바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실족함이 없을 수는 없다. 네, 실족, 그러니까 뭐 실망, 실족, 아픔 이런 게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고장난 세계에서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셨어요. 실족이 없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대신 해결 방법이 있다. 그것이 뭐냐? 예, 바로 용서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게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자, 실족해 한 자도 용서를 구해야 되고 실족을 당한 자도 그를 용서해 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사실 바로 이 용서의 종교입니다. 네, 구원이 무엇이죠? 네, 구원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값없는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 아닙니까? 네, 그래서 주기도문에서도 보면요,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도 사하여 주었습니다. 그 증거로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용서를 받았고 용서를 할 수 있다. 그것이 우리가 먼저 용서받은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이 실족해 한 자는요, 용서를 구해야 돼요. 네, 용서를 구해야 되고 실족 당한 자도 그를 용서해 줘야 합니다. 자, 몇 번까지라고 하면 7번에 70번까지. 네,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너 용서하라. 이게 7번에 70번, 7, 7에 49, 490번까지도 용서하라. 한 사람 490번 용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해본 적 있어요? 저는 그런 용서를 받아봤어요. 누구냐면 네, 저의 아내님 되십니다. 네, 제 아내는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양말을 뒤집어서 아무데나 던져놔도, 네, <laughs> 여러분 결혼하면 이제 이런 걸로 싸우게 될 거예요. 양말을 이렇게 집에 오면 양말 벗죠? 네, 꼭 이렇게 내가 거꾸로 벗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이렇게 던져놔도 맨날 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지금까지도 용서해주고 저와 같이 살아주고 있어요. 네, 실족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님께서 저를 용서해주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레위기서를 좀 이제 읽으시다 보면 제사법이 나와요. 이 레위기에는 이제 성전을 성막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랬잖아요. 이 성막의 구조들에 대해 나오는데, 뭐 들어갈 때 번제단 있고 떡상 있고 이렇게 가다 물두멍, 여기서 이제 손을 씻는 거예요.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이제 성소, 지성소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번제단에서 죄를 태워버리죠. 우린 구원 받았어요. 네, 구원 받았는데 성소로 들어가기 전 남은 짐승의 피를 닦기 위해서 네, 물두멍이라는 데서 손을 씻어야 돼요. 그런데 뭐 물두멍 하면 한마디로 세숫대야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대야인데 세숫대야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지은 게 아니고요. 물두멍만 유일하게 성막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치수를 정해주셨어요. 이거는 뭐 청동 거울은 몇 치수로, 뭐 떡상은 몇 치수 몇 치수로 맞춰라. 그런데 유일하게 단 물두멍만은 치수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치수 없고, 네, 치수 없이 크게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실족하고 범죄하기 때문에 이 치수 없이 이 물두멍만, 오른쪽에 있는 이 물두멍만 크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용서하시는 그분 앞으로 네, 우리가 먼저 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예, 예배 가운데. 그래서 이 용서가 참 중요한 거예요. 예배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이 치수를 정해주지 않으신 물두멍, 용서의 깊은 샘. 이 용서의 깊은 샘, 네, 이 용서를 또 어디서 훈련할 수 있냐면, 여러분 회사에서 할 수 있어요? 못하죠? 네. 학원에서도 할 수 있나요? 아마 못할 거예요. 학교에서? 아니요. 이것은 여러분 바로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용서를 훈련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 안에는 이 십자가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패해도, 네, 넘어져도, 네, 그리고 지쳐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이 원자력 에너지와 같은 그 사랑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훈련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의 원리 안에서 용서할 때 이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화평 안에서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먼저 늘 나를 좀 먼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세상에 해를 끼치는지 유익을 주는지 좀 물어보시고, 이 내 중심적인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이후로 고장난 내 중심적인 이 마음과 생각을 어느 이 시간 또 다시 십자가 앞에 좀 내려놓고 고쳐갈 수 있기를 간구하고, 그렇게 좀 고쳐지면서 네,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관계적인 삶을 좀 더 우선순위로 두십시오. 그럼 이제 30이 넘어갈 때부터 인문학이라는 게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30부터가 되면 아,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30대 초에 그랬어요. 아, 정말 남는 게 또 사람이구나. 아, 사람이 참 중요하구나. 만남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인생 누구 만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깨닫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관계적인 삶에 더 우선순위를 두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샬롬을 추구하세요. 네, 싸우는 역할을 하지 마시고 저 사람 내가 어떻게든 무너뜨릴 거야. 절대 그런 역할을 하지 마세요. 그런 역할 마음에 들면 그냥 주님께 기도하시고 다 내어놓으시고, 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용서를 또 실습해 보시고 그리고 정말 용서해 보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큰 은혜로 또 이끄시는지를 경험하면서 더 성장하시고 아름답게 커나가시는 우리 젊은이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